ECDrive 사용 가능 용량은 그룹웨어 신청 용량에 따라 제공되겠습니다. 그룹웨어 부가 서비스에 가입하게 되면 전자결제, 게시판 기능뿐만 아니라 eCount에서 활용할 수 있는 용량도 추가로 제공되는데요. ECDrive도 부가 서비스로 제공되는 용량에 따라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 회사가 활용할 수 있는 용량이 얼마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Self Customizing 환경 설정, 기능 설정에 있는 공통 탭에서 기타 설정 항목 아래에 그룹웨어 사용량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우측에서 우리가 신청한 총 용량과 현재 사용 중인 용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그룹웨어 사용량을 클릭해 보면 각 메뉴별 사용량을 확인하실 수 있고, 용량을 눌러 해당 용량을 차지하고 있는 첨부 파일 또한 확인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